와, 이곳은 전주 시내고요. 한옥마을 안쪽으로 들어와서 젊은이의 거리야. <laughs> 뭐 한라 맥주, 저쪽에 또 술집이 어마어마하게 많어. 일로 걸어오는 길에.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쪽으로 파머스 브루어리라고 맥주집이 있어요. 이게 수제 맥주집인데 고창에서 만든대요. 고창에서 만드는, 여기에 전주에 수제 맥주집이 세 군데나 돼. 그래서 이게 1박을 해야 돼서 <laughs> 하루에 다 갈 수 없고 그냥 다음번에 또 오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 파머스 들어가서 한번 마셔볼게요. 자, 분위기 대충 이렇고요. 저 안쪽에 맥주 마시는 게 맥주가 엄청나게 많어. 여러 종류로도 한번 쫙 훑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필스너, 뭐 드라이, 바이젠 뭐 다 있네. 오, 필스너부터 파머스 드라이, 바이젠, 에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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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네, 10개. 오, <laughs> 대단한데? 자, 메뉴는 대충 이렇고요. 필스너부터 파머스 드라이, 바이젠, 둔켈, 골든 에일, 페일 에일, 오크밀 다크 에일, 그 다음에 오미자 에일, 근데 이거를 샘플로 13,000원에 5잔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필스너 하나랑 파머스 드라이 하나랑 골든 에일 하나랑 인디안 페일 에일, 그렇게 5개, 오크밀 다크 에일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해봤어요. 샘플로 5잔을 받았고요. 앞에서부터 필스너부터요. 순서대로. 이 다크 에일은 마지막에 먹는 걸로 하고요. 순서를 바꿔보죠 뭐. 샘플로 5잔 원샷 해야 되는데 부담되네. 자, 이건 필스너고요. 뭐 체코식 맥주를 필스너라고 하죠. 마셔볼게요. 자, 두 번째는요, 파머스 드라이예요. 프리미엄 쌀맥주라나요? 오, 좋은데요? 자, 이번에는 골든 에일이에요. 골든 에일. 에일 전통의 골든 에일이에요. 오, 색깔 좋죠? 우와. 오, 좋은데? 자, 이번에는 IPA예요. 인디안 페일 에일인데, 진하죠?
우와. 자, 마지막은 다크 에일이에요. 이 오트밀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약간 더 태워가지고 더 진하다고 하거든요. 마셔보죠. 우와. 5잔 샘플러가 245ml여가지고 양이 많어. 5잔 샘플러에 배가 불렀어 벌써. 그래서 5잔 샘플러 중에서 2개 선택했는데요. 얘는 필스너, 얘는 골든에일. <laughs> 사실 아까 오크밀 다크에일이 좋았는데 제가 원래 저 흑맥주를 안 좋아해. <laughs> 진짜 좋아서 흑맥주 중에 그렇게 좋은 게 잘 못 만나는데 어우 좋네요. 어쨌든 필스너하고 골든에일 둘 중에 하나 또 선택해 볼게요. 또 필스너입니다. 두 번째 잔이에요. 두 개를 비교하려고요. 맛만 봤어요. 요거는 골든에일이에요. 우와. 최종 선택은요? 안녕하세요. 골든에일입니다. 골든에일이에요. 이야, 전통 에일 제조 방식을 사용했고요. 쌉싸름하고 거친 풍미가, 에일. <laughs> 참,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최고예요, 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 짱. 와, 대박. 66,400원. <laughs> 여기 파머스 브루어리고요. 샘플러 5잔 먹었고요. 그 다음에 2잔 더 마시고, 그 다음에 한 잔 더 신청하고, 그 다음에 한 잔 더 마시고, <laughs> 캔도 4개 더 샀어. <laughs> 와, 최고, 최고. 나 전주 살아야 될 것 같아. 전주 너무 좋은 것 같아. 이야, 이렇게 맥주집 이렇게 맛이 좋아. 최고입니다, 최고. 좋아요.